남파랑길 거제 이십사 코스 어, 지금 출발차 명사해변으로 왔습니다. 명사해수욕장에서 어, 오늘 코스는 탑포마을까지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십일 점 이 킬로미터로 갑니다. 해수욕장 전망대입니다. 명사해수욕장입니다. 해안가 해송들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나와서 조금 가면은 저고 마을이 나옵니다. 저고 해변이 나옵니다. 저 위에 가라산 정상이 보이고 또 여객선 타는 곳이고 대매물도 소매물도가 있는데, 아, 대매물도를 가는 건가 모르겠네요. 저고항 선착장. 노란 꽃들이 아름답습니다. 저고마을, 조용한 마을입니다. 저 위에는 가라산 전망대가 보입니다. 이런 무지개길 어, 이 구간, 이 구간을 가네요. 저고마을 현 위치에서 어, 시도 이 구간 오 점 킬로미터, 전망대, 은박마을, 쌍근 어촌체험마을 이렇게 해서 가게 되네요. 관광휴양도시 거제 잘 꾸며놨습니다. 거제 팔경.
어, 마을을 벗어나서 산 쪽으로 도로 따라 시작이 됩니다. 저 위에는 가라산이 쑥 보이네요. 산길 거제 이십사 코스 무지개길 거제 서면 성길 구 코스 이정표가 있습니다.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세네 시간인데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려다 보이는 저구 마을 칠 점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오십오 분. 안녕하세요. 조개 패러 가는, 패러 가는 아줌마 할머니 산으로 가냐고 그랬더니 산으로 올라가다가 바닷길로 내려간다고 그래요. 비포장 임도길이 나옵니다. 걷기 좋습니다. 나무들은 푸르르고 밑으로는 바다 전망이 보이고 삼거리가 나오네요. 어, 쌍근마을은 좌측, 우, 아, 우측 밑으로 바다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조용한 숲속 임도길입니다. 아무도 오지 않은 숲속 임도길 홀로 사색을 하면서 원만한 경사길을 걷습니다. 햇빛은 내려쬐지만은 그늘이 많아 걸을만 합니다. 명사 해수욕장에서 저구마을로 해서 언제 임도길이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이상 어, 진행이 되네요. 조용히 걷습니다. 생각을 정리하며 걷습니다. 인생길을 살아온 길과 얼마 남지 않은 여생길을 생각하며 온갖 잡념을 버리고 걷습니다. 올라가는 삼거리까지 예, 이정표가 있네요. 쌍근마을 칠 점 일 킬로미터, 탑보제 시점이 팔 점 이 킬로미터, 남파랑길과 거제 서면성길, 무지개길. 여기도 무지개길인가 보네요. 벚꽃나무 열매가 열려서 뻗지라고 그러나요? 뻗지가 새콤달콤하게 익어가네요. 따먹어 보겠습니다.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섬앤섬길, 무지개길, 에, 탑보재하고 저구 유람선 선착장 구 점 이 킬로미터네요. 그래서 지금 현위치 이 구간 오 점 구 킬로미터 전망대, 전망대가 하다 보면 두 군데가 트이네요. 그 다음에 은방 해변 은방 는 탑보재 시점까지 가지 않고 쌍근어촌 체험마을 탑보재까지 갑니다. 아, 조용한 산속 임도길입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도 조용한 길을 끊이지 않아서 이 길이 정말
Wait for the wind, wait for the night. Stand here a while, take a little
예, 지금 저구 유람선에서부터 삼 점 육 킬로미터 왔고 쌍근마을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Since you
아름다운 전망대 휴식을 하고 조망을 보고 떠납니다. 저 멀리 섬들이 아름답게 너무 환상적으로 조망되는 길이었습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경치입니다. 이 조용한 숲길을 걷습니다. 명상을 하며 걷습니다. 내 자신을 생각해 봅니다. 내가 병마와 싸우면서 병이 점점 더 깊어가는 것이 두려워서라도 더욱 걷기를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눈에는 황반변성이 와 있고 초기입니다만은 안과 의사가 경고를 하고 있고, 위장에는 헬리코박터균으로 약을 먹어서 균을 치료 중에 있고, 대장에는 선종이 발견돼서 계속 지금 용종과 선종을 연마다 제거하고 있고, 신장에는 혹이 큰 게 발견돼 가지고 관찰을 육 개월마다 하라고 합니다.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건강이 뭔가를 생각하며 걷습니다. 짐을 다 내려놓고, 지금 모든 짊어진 짐을 내려놓고 이제는 정리를 하면서 여생을 건강하게 살다가 저 세상으로 가는 그것만 생각해야 될 나이인 것 같습니다. 한때는 혈압과 당뇨도 나의 몸을 괴롭히고 있고 정신 차리고 주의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건강 적당히 생각해서는 아니고 이제는 경고하는 메시지가 너무 많습니다. 받아들이고 이걸 극복하기 위한 더욱 투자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이 너무 자만하고 너무 방만하고 건강을 생각하지 않고 걸었던 것이 후회되지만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We should set this world on fire. We should tear this town apart.
아, 산도 바다를 내려보니까 너무나 즐거운
Every breath makes me weak and tired. We should never been more than friends.
정리하는 산도가
I try, but I can never be a part of you. And your beautiful life.
연습하는
Your beautiful life.
갈림길이 나오네요. 은병, 은방해변으로 영 점 삼 킬로미터 내려가는 길. 쌍근마을은 이 점 이 킬로미터, 저구 유람선에서 오 점 구 킬로미터 왔네요. 또 삼거리가 나옵니다. 타포제와 쌍근마을, 어, 은방마을, 임도 삼거리 갈림길입니다. 쌍근마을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쌍근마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저 위쪽으로는 왕조산이고 밑으로 아름다운 마을과 바다 풍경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캠핑, 캠핑, 오토 캠핑장이 나오네요.
산이 보이며 항구가 있는데 여기가 거제 요트조정 면허 시험장입니다.
아, 아니 잠들만 하면 누구, 잠들만 하면 누구 안 돼. 못 자지.
<laughs> 잠을 깬 것 같네 제가. <laughs>
아니.
이 중에 오지 쌍근마을, 여기에서 막걸리 한 병 먹고 <laughs> 헬렐레 좀 약간 취해서 지금 오늘 여기 탑포마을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 해안가 쌍근마을에서 탑포마을로 가는 해안가 풍경입니다. 거제도의 오지 중에 오지 쌍근마을과 탑포마을 해안도로를 걷고 있습니다. 쌍근천이 있고 탑포마을은 급하게 우측으로 해서 일 점 칠삼 킬로미터로 이정표가 표시되어 있네요. 쌍근마을에서 탑포마을로 해안가 멀쩡한 도로를 내버려두고 산길 임도로 올라가네요. 아유, 막걸리 한 병에 힘들어서 숨이 턱턱 막히네요. 아휴, 그래도 가야지 어떻게. 휴. 거제도에는 유명 유난하게 까마귀들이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Yeah, I'm stuck in between.
까마귀 소리 원 없이 듣네요.
I'm stuck in my position. I'm just a machine. So you're stuck in the middle, huh? I guess we're stuck in between. Life is a riddle, yeah. And I don't know what it means, no.
This is what it feels like. But you're not alone, 'cause I'm just like you.
탑포마을 일 킬로미터 드름나무인데, 아, 이게
Let's share out and hitchhike.
가시가 다친 드름나무인데 이게 따고 싶은데 오래돼 좀 쉰 것 같네요.
There is nothing we can't
<laughs> 탑포마을 내려다 보입니다.
As long as I got
탑포마을로 내려왔습니다. 해안가 풍경들이 보입니다.
This time, open my heart and
<laughs> 아이고, 뭐야. 개들 난리야 이거. <laughs> 아이고 씨. <laughs> 내가, 내가 도둑놈이야 된 거 뭐냐 그래 이거. 아, 이 동네 개들이 이래 이거. 이래 안 해. <laughs>
Get better if you know what I mean. Once in the air, you realize what you want, the things that you dream of, and the things that you don't know. This is what it feels like. But you're not alone, 'cause I'm just like you. Let's share out and hitchhike. There is nothing we can't do. Ooh, baby, as long as I got you. Ooh, I'm gonna open up my eyes this time. Open my heart and do it with a smile. I'm gonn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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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a la love. Give me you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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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I'm gonna open up my eyes this time. Open my heart and do it with a smile. I'm gonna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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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a la love.
와, 자연입니다. 자연 정말. 이야,
Give me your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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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와, 진짜 멋있네요.